스랄! 그 상대는 무너지는 사원!
둠해머를 위하여.
뭘 보는 거야?
오호, 빛나는 샘이네. 한번 확인해 볼게. 조심해, 다시 함정이야. 이야, 멋진데. 실력이 나랑 버금갈 정도야.
수리 수리.
엄청나게 큰 바위야. 어서 피해.
가져가면 안 된다.
마수리.
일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.
흔들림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. 다음번에 천장이 완전히 무너질 거야. 음, 저 조각상 멋진데. 눈이 루비로 되어 있잖아. 아, 저 녀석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. 보석을 돌려받고 싶은가 봐.
삼공 정신분열기 작동. 너 누구야?
악령이여, 내게 복종해. 이 저주받은 힘을 너에게 주노니.
도망갈 수는 없다.
음, 이쪽은 좀 어둡긴 한데 지름길 같아 보여. 여기로 가자고.
덤벼라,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
해냈어. 이 사막을 보는 게 반가울 줄이야. 아, 물이라도 좀 마셔야겠어.